이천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끝났습니다. 출제기관은 지난 구월 모의고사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밝혔지만 학생들은 결코 쉽지 않은 시험이었다고 토로했습니다. 신윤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능 시험을 마치고 나오는 수험생들. 얼굴에서 후련함과 함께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일 교시 국어부터 수학과 영어까지 어느 과목도 쉬운 게 없었다며 어려움과 답답함을 함께 이야기합니다.
수학 영역이 좀 어려웠고 탐구 영역도 좀 몇 문제 난이도 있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수리나 외국어는 둘 다 이비에스 연계 문제가 좀 적었고 또 뭐라 해야지? 응용력이 많이 요구되는 문제들이 많아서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수능의 난이도를 지난 유월과 구월 모의평가와 비슷하게 냈다고 말합니다.
이 수준별 출제를 위하여 유월 모의 수능 또 구월 모의 수능을 이미 실시하였기 때문에 이에 기반하여 출제하였습니다.
하지만 국어는 두 번의 모의고사가 모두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영어 B형과 수학 B형은 구월 모의평가보다 더 어렵게 나왔습니다.
B형 같은 경우는 어, 구월보다는 약간 어렵게 출제가 됐어요. 구월이 워낙 좀 쉽게 출제가 돼서 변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 수능에서는 약간 어렵게 느껴졌을 겁니다.
특히 영어의 경우 A형과 B형의 난이도 차이가 뚜렷한 만큼 입시에서 유불리를 따져야 합니다.
가채점을 해서 자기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의 반영 영역, 반영 과목이나 반영 비율 혹은 가중치나 가산점 부여 여부를 꼼꼼히 따져가지고.
결국 올해 처음 실시된 수준별 수능이 대입 선택에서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신윤정입니다.